개가 도망가네. 저리 가라 개야. 그냥 저이 길로 쭉 오면 되네. 이렇게 이 길로 쭉 오면 돼. 야채나. 내가 소리 지용래. 적게 먹는다고 <목소리> <목소리> 이거 시킨 것데아니 이게 <목소리> 돌고래야. 컴 <laughs> 좋은, 좋은 식사였다. 양쪽으로 계시면 되겠네. Korea? Yeah. Yes. k o r e a 코롱코롱 c h Korean b e 0 0 h k o r e a 1 0 0 a 인 h Korean 0 e 인가 h k o 가 e a n beach. Korean 비치 a c h Korean b e 아 c h k o r e 라푸스? 라 주세요 땡큐 오 가방 버리고 가는 쿨려 아직도타야가 나가던데 다 가래 이거 진짜 조용하다 그거 뭔가 다 고급스러워. 응? 고급스럽지 않냐? 응. 아저씨가 별로라고 말했던 응. 크롬크롬 비치다 <laughs> 아, <저> 아저씨가 <laughs> 크롬크롬 비치가 돼. 되게... 어 거기 안 좋다고. <laughs> 세븐 커맨드 가자고. 그거 거기에 있는 거였잖아. 코스에. 어디 A인가 B인가 C인가 된 거. 이쪽 라인은 다, 싸... 어우, 물들럽긴 하네. 그러네. 그렇다고 다. 맞네. 카약을 빌릴 때 어디 있나요? 근데 파도가 센데 갈수 있을까? 그니까 할수 있을까? 아, 나는 어. 이 파도에 우리가 그거 해서 어. 못갈것 같은데 일단 물어보자 카약 600이래 600 네, 그래서 아안 하나밖에 이렇게 아 많아서. 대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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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we want to go loop l o o u s o u s beach. So we can go, the go yeah. <laughs> yeah That kind of so, so boat or. y yeah, e it's not possible. Not p o s s i b o d There is no bridge. any boat or uh, boat. I l i e having boat going there to drop there. Turn over to Do you want to go to the other beach? Yeah. Nakpan beach, Askavadis beach. beach. You need that one? Have you been there? Yeah. We've been there. Nakpan is good. Yes, Nakpan is good, but it takes one hour or 45 minutes to go there. Also, you need to. Can you recommend this? Near, Near beach.

not very high. I go, in the town. town, they yeah. have a canopy, it's they, yeah. not very high, but I, I'm not, maybe you're really scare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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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so, they have a zip line in Las Cabanas, but, yeah. but if you're really scared, you cannot do that. Zip yeah. line, line canopy, they have other activities you can do. Thank you. Thank, thank, you, thank you so you. much. We yeah. came to Kurang Kurang. What's The name? <laughs> 너무, 예쁜. <laughs> 아, 너무 예쁜데, 바다 너무 안 예쁘고. 바람이 너무 세서, 하약은 못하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동네는 되게 좋아요. 조용하고 좋은데, 바다는 안 좋아요. 아주 더러워요. 아주 더러워요. 바다가 음. 저렇게. 그러니까. 근데 바다가 저렇게 기가 리포트 같은 건못지어어요 원래 이렇지 않았나? 그니까 러그 아까 그 아저씨가 크로코너비치 그런, 그런 갔가으으안좋다 <laughs> 편지는 말을잘 아, 들어야 오케이. 된다 아니면 여행사에 한번 물어보고 왔어야 겠다아 물어볼까 그러면 말해줬을 텐데 리오비치는 어디 있는 거야? 아, 네가 리오비치를 아저 위에 있는 아, 크로코가 제일 아, 리오는 어디지? 리오는 아, 아. 중간에 거기 벌레 있다고 했어 아그래내 그래, 거기 가지 말자고 지하요메뉴요 여기는 엄청 세련됐다. 이렇게 민수를 준다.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2층이고요. 신발 벗고 올라와야 됩니다. 좋아할까요? 하얀 타깃 걷는 날 좋을 때 오세요. 여기 어, 너무 웃고 싶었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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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n y 120. Yeah. Right h e 120. 120 also I give you. If you go to the a r e r a e price. 까지 120이라는 같은데. 엘리 d 타운까지 120이라는 갈 때? 그럼오인라 <laughs> 그럴까? 어? 여기 오라 그럴까 데리러? 네, 우리가 원하면 자기가 데리려오는데 어. 셀프로. 어. 몇시오고 할까? 6시밤일6 시? 왜이렇6 3 0 6. 30. 6 30. 50 오케이. 오케이 6 30. :30? Okay. Okay, :30. 그럼 우리 어떻게 찾을 거야? 에, 위에. 예, 예. 예. Same place. Same ah, place. Right. 아, 나 so so the... 앞으로 오면 돼? 어, 여기 오면 돼서 어, 라자웨에 Here and go to l i d t l e o w e r 110 k Right. 20 어. 아이거는무선 지금 준 거. Uh. 천인데? 나 이제. 감사선. 예. 돈을 막 뿌리고 다니는구나. 팩 예. 예예 예. 땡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e Okay, thank you. See you next time. l e l e o l e t o Let's go. l 어늘80 80 가답니다 여긴 바닐라 그렇지 여기, 저, 저게 맞네 해초가. 어. 오래된 나무, 나무. 어, 옆구리 이렇게 잘했어. 어. 좀 세긴 하죠, 이거. 음... 한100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다리값이 이렇게. 어... 근데 자리값 따로 안 먹고 이 정도면 난 괜찮은 것 같아. 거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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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리값이 500이고 음식값 거기 플러스다. 그럴까? 거기 500이라고 써있어. 쌀있었는데 이게 시용이나 되는 거인가그건난 모르니까. 그래서 거기 사람이 없나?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싸게 다니려면 음식 같은 거다 사가지고 돗자리 피고 그냥 이렇게. 그렇지만 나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다. 여기는 확실히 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토지로터지는 아까 그 트렁트렁 비치는 안터져고 인간 안 됐는데, 아, 여긴 그 트렁트렁이 더큰게 아니었어. 흑 날며패대야. 베이스 케이크 찍고 샌 하나씩 이크 하나 더네 와. 그네한 샌드위치, 네한샌 와. 난그 샌드위치 생각했거든. 나도 쭉하 그냥 나라야 <laughs> 어. 아니 그 휴게소와 이거 너무. <laughs> 아, 휴게소. 거기는7게7 네, 5일자야5대 차이가 너무 큰거 아니에요? 다 <laughs> Vamos a agotar, vamos a agotar. 뭔가 또 여기는 새롭네. 응, 어, 딱 이게 돌아서면 다르네. 해가 저쪽으로 되네, 그렇지? 여기는 뭐, 저기 바사진찍까 그럴까? <laughs> 오, 저도 멋있네. 오, 비바람이 몰아치네. <laughs> 저 뭐야? 저거 저앞에서보짐 타지 마 저렇게 중간에 끌고 갑니다. 저쪽이 바닐라. 그옆에 바로 라스카 바닐라 비치. 그래 바닐라 비치에 내리는게 맞습니다. 아까 비가 왔는데, 지금또 좋아졌네요. 아, 저 가까이로 멀리는 보이지도 않을 텐데 뭐. 못 뭐. 그러니까 좀 시끄럽다. 제 거북이 죽은 게 있어요. 아무튼 그래요. 너무 아무튼 그래요. <laughs> 근데 오늘 석양이 막 예쁜 날은 아닌 것 같아. 석양이 막 예쁜 날은 아닌 것 같아. 그치, 구름이 많이 껴서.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서 가는 게 다르고, 슈퍼맨으로 가는 게 다르고, 가격이 다르고. 멀리 가 있어? 어. <laughs> 코끼리 같아. <같다. 웃음> 코끼리 같아. <같다. 웃음> 이것도 코끼리 같다 <웃음> <웃음> 이제 택시 타러 갑니다. 이쁜데, 뒤에도? 응? 뒤에도 예쁜데 응. 어머, 깜짝이야. Definitely. 다음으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리로 들어가는 거야? 아 저쪽이야. 여전히 길을 언제 언제쯤 길을 잘 할까? 러러러러러 하피비네 하피비네 드디어 나나으로큰게 생겼어 고수 그래플인데 고 강글로 미스파 하이비 and the water, the apple, one sammy garlic, one apple, one rice, one sammy garlic. The mixed butter usually takes 20 to 25 minutes. It will be alright. 고 3300. 제가 따라안 돼요. <laughs>